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오늘은 이거 안 했어요. 이거 하니까 전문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너무 유치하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고 해서 조금 자제해 봤습니다. 앞으로도 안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인터뷰 영상을 올렸는데 목소리 톤 관련해 가지고 항상 받는 지적이지만 있어서 오늘은 최대한 차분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동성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건데, 유동성 제가 하도 많이 얘기해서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산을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정도를 우리는 유동성이라고 합니다. 유동성이 풍부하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텐데, 유동성이 풍부하다, 이거 돌고 있는 돈이 많다는 뜻이죠. 돈의 양도 많아야 하고 잘 흐르고 있어야 유동성이 풍부하다고 볼 수 있어요. 아파트 시장에서 유동성의 흐름을 한번 생각해 보면 매수자는 자신의 유동성을 넘기고 집이라는 자산을 확보하게 되는 거고, 매도자는 자산을 넘기고 현금이라는 유동성을 확보하는 형태로 돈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러한 유동성은 어떻게 창출될 수 있죠? 소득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빚을 내거나 하는 방법으로 창출이 됩니다. 소득이 늘어나는 거, 생산이 많이 늘어나서 경제 규모가 커지면 유동성이 증가를 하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수년간 저성장의 시대를 겪었어요. 생산이 정체에 빠지는 거죠. 여기에 역병까지 덮치면서 생산이 멈추다시피 했습니다. 생산이 멈추면 소득이 줄어들고 이게 바로 급격한 유동성 감소로 이어지게 되니까 급하게 각 나라에서 정책을 폈죠. 막 돈을 찍어내가지고 유동성을 공급을 해줬어요. 이건 바로 두 번째 방법, 즉 부채, 신용을 통해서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갑자기 엄청난 충격이 생겼을 때 이 통증을 잊게 하기 위해서 마약을 뿌린 거죠. 돈을 막 뿌렸더니 돈이 넘쳐났어요. 돈의 비용인 금리도 거의 없다시피 하면서 유동성 파티를 벌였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통화량이 3천조를 돌파하면서 시중에 대거 자금이 풀렸죠. 돈 쓰기는 두려워하면서 돈 된다는 자산시장에만 이 유동성을 쏟아붓습니다. 주식이 돈 된다고 하니까 다 주식시장으로 달려갔죠. 그리고 15억 초과 아파트 같은 경우는 대출이 잠기니까 대출이 잠긴다는 거 유동성 공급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저가 아파트 시장으로만 자금이 유입이 됐어요. 부동산과 주식 같은 자산시장으로만 이 모든 유동성을 쏟아붓습니다. 역병 때문에 죽지 말라고 돈 뿌려줬죠. 버티라고 막 돈 싸게 빌려주고 나중에 갚아도 된다고 유예해주고 막 이렇게 하면서 투자나 소비가 멈추지 않기를 바랬는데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를 못했어요. 다 자산시장으로 들어갔죠. 빌려온 돈을 주식으로 바꾸고 빌려온 돈을 집으로 바꿨습니다.
계속 오른다고 하니까 주식이나 집을 들고 있는데 언제든 돈으로 바꿀 수 있다는 착각에 빠져 있어요. 이걸 다시 돈으로 바꾼다는 건 최소한 그 가격에 아니면 그거보다 더 비싸게 이걸 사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주식시장이 아파트 시장보다 훨씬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그래프로 설명을 드릴게요. 역병사태 터지기 전에 2200선 왔다 갔다 했었는데 터지자마자 1400으로 급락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가 이런 충격에 빠졌죠. 그래서 이 충격에 다 쓰러지지 말라고 마약을 막 뿌렸어요. 유동성 조치를 했죠. 그랬더니 금방 회복이 됐습니다. 지금도 계속 두드려 맞고 있는데 언제 맞았냐는 듯 맞기 전 상태로 돌아왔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거기에서 더 급등을 보였죠. 그런데 이러한 유동성 장세를 만든 거 소수의 돈입니다. 개미가 지금의 주식시장을 이끌었다고 하는데 개인 유입이 작년에 64조, 지금 현재까지 70조 정도 들어온 건데 이건 전체 주식시장의 3%도 안 돼요. 주식은 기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원래 주주들, 원래 회사의 관계자들이 많이 갖고 있고 또 기관이나 외인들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떨어지나 오르나 이걸 갖고 있는 주체죠. 여기에 개인이 3% 들어와서 지금의 상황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5만 원 하든 3만 원 하든 8만 원 하든 그냥 안 팔고 갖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뜻입니다. 이 와중에 진짜로 돈 번 사람들은 누구죠? 주가가 폭락했을 때 현대차 사장님이 자사주 매입을 대거 했습니다. 책임 경영을 목표로 한 거죠. 주주 가치를 제고하고 책임 경영을 위해서 가장 저점에서 엄청난 규모를 매입을 했습니다. 회장님이야 회사 계속 가져갈 거니까 다시 팔거나 이런 거 안 하는데 임원들은 팔았죠. 싸게 사서 애플이랑 쿵짝쿵짝 할 때 가장 비쌀 때 팔았습니다. 그렇게 비싸게 팔아서 시세 차익을 남긴 사람들은 유동성을 확보를 했는데 애플과의 협상이 결렬되고 나니까 9조 5천억 원이 증발을 했죠. 오른 가격만큼 내가 부자 됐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자산이 하룻밤 사이에 9조 원이나 사라져 버렸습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판 사람만 돈 번 거죠. 또 이걸 중개했던 사람들만 돈 벌었죠. 증권회사 영업이익이 100% 이상인 게 6개라고 합니다. 20개 증권회사가 지난해 벌어들인 게 8조 원에 달해요. 8조 원 어마무시한 거죠. 4대 은행 영업이익의 70% 수준에 달합니다. 1년 영업해가지고 8조 벌고 그중에 순이익이 6조에 달해요. 이런 사람들이 유동성 장세에서 주머니를 채웠죠. 그런데 3천 뚫고 계속 올라가야 되는 주식이 지금 주춤하고 있어요. 유동성의 힘으로 끌어올렸는데 이제 이 유동성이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다고 하죠. 역병사태 한 방 크게 얻어맞는 거와 똑같고 이게 해결된 게 아니라서 지금 계속 두드려 맞고 있는 상태인데 아예 맞은 일이 없던 상태로 돌아가는 거에서도 부족해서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간 상황이죠.
개미가 엄청나게 들어와서 그렇다고 하는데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계속 오르려면 계속 유동성이 흘러 들어와야 유지될 수 있어요. 매일매일 시장에 새로운 자금이 더 들어와야 가격이 계속 오를 수 있는 건데 이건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영원한 것도 없다고 지금 주식 전문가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모든 시장에서 계속 비싼 가격에 사줄 사람이 있어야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나마 주식시장은 사주는 주체가 많이 있습니다. 외인의 비중도 상당하고 기관도 많이 사주고 있죠. 가격이 급등하고 가격이 급락해도 떨어진 금액에 환매라도 할 수 있어요. 누군가 사줄 사람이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아파트 시장은 어떻죠? 아파트는 철저하게 가계의 시장입니다. 물론 새로 분양을 받을 때는 가계와 기업 간의 거래죠. 가계가 기업한테 돈을 주고 아파트를 받는 거죠. 그런데 이 기업은 다시 사주지는 않아요. 팔고 땡이죠. 이렇게 가계한테 넘어온 집은 결국 가계한테 팔 수밖에 없어요. 개인이 사줘야 되는 시장이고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비싸게 아니면 내가 산 가격이라도 사주려면 그만큼 매일매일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 줘야 유지가 될 수 있어요. 개인한테 집을 판 기업은 돈 많이 벌었죠. 고마진 주택사업 때문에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수익을 방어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매도인의 유동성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1급 매도인에 해당하는 건설사, LH, 관련된 금융회사 다 돈 많이 벌었고 그만큼 유동성을 확보를 했습니다. 부도 직전이었던 대우도 건실해졌죠. 부동산 시장에 엄청난 유동성이 흘러 들어갔고 그 유동성의 대부분은 기업이 가져갔어요. 그리고 소수의 꾼들한테 그 유동성이 흘러 들어갔습니다. 내 집을 사줄 사람은 그 소수의 꾼들이 아니라 바로 나랑 똑같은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사줘야 되는데 그 사람들 수중에는 돈이 없습니다. 유동성이 넘친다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가지고 집을 산 사람들 이렇게 많아서 가격이 계속 오른 건데 계속 더 오르려면 그만큼 더 돈을 끌어서 들어와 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개인의 유동성은 말라 비틀어진 지 오래예요. 그래서 거래 절벽이 왔죠. 주머니에 돈은 없고 또 벌어들이는 건 시원찮은데 어디서 돈을 끌어와야 집을 살 수 있는데 이 유동성의 길이 다 막힌 상황입니다. 더 이상 짜낼 유동성이 없어요. 그동안 저금리 기조로 돈 안 빌리는 게 바보라고 할 정도로 돈 빌리는 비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급변하고 있습니다. 채권 금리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어요. 은행도 돈 맡기는 사람보다 빌리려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유동성 비상에 걸렸습니다. 은행이 하는 일이 뭐죠? 돈 있는 사람이 돈 맡기면 그 돈 빌리려는 사람한테 빌려주면서 이자 받으면서 유지되는 게 은행인데 지금 맡기는 사람보다 빌리는 사람이 훨씬 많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은행도 은행채를 엄청나게 찍어냈죠. 전년 대비해서 10배나 은행채를 발행을 했습니다. 은행이 무너지면 나라의 근간이 흔들리니까 이거 쉽게 발행할 수 있었고 그래서 비용도 낮아서 계속 발행을 했는데 마냥 그럴 수가 없죠. 예대율이나 LCR 규제 완화해줬던 게 이제 종료되기 때문에 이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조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금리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돈 빌리는 값이 비싸지고 있는 거죠. 여기에 신용대출까지 잠기고 있습니다. 신용대출로 영끌해가지고 아파트 다 사들였는데 이것도 막힌 상황이 됐어요. 그랬더니 막 10%짜리 이금융권 신용대출까지 끌어가지고 집을 샀습니다. 그렇게 쏟아부은 유동성으로 만들어진 시장인데 그땐 10%로 빌릴 수나 있었는데 이제 이 빌리는 규모까지 제한이 들어갔어요. 차주별로 DSR 적용하고 원금 분할 상환 적용이 되죠. 예전에 1억 빌리면 30만 원만 부담하면 됐는데 이제 1억 빌리면 200만 원씩 갚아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또 규제 지역이 확대가 됐죠. 비규제에서 규제가 된다는 거 대출의 한도가 축소됨을 의미합니다. 대출을 끌어내지 않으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규제 지역이 확대되면 그만큼 살 수 있는 사람이 더 줄어듦을 의미합니다. 그래도 아직도 유동성을 끌어낼 수 있는 지역에 대해서는 계속 광고하고 있죠. 제주도, 강원도 비규제인데 규제 청정지역에 분양하고 있으니까 이거라도 늦기 전에 사라는 광고도 나오고 있어요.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렇게 집값이 올라갈 수 있었던 거 그만큼 모든 유동성을 끌어내서 여기에 쏟아붓기 때문인데 그 결과 부채의 규모는 상상할 수 없는 수준으로 올라갔어요. GDP 대비해서 100% 수준까지 올라갔죠. 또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뛰어들 수 있었던 거 그나마 영끌에서 닿을 수 있는 가격이었기 때문인데 이제 가격이 너무 올랐죠? 수익률이 별 볼 일 없습니다. 가격이 올라갈 여지가 있어야 그만큼 비용을 부담하면서 뛰어드는 건데 7년 연속 집값이 올랐고 전 지역이 2배가 된 상황입니다. 여기에 세부담까지 강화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에 또 하나의 규제가 있죠. 2월 19일 이후부터는 이제 전세금으로 유동성을 채우는 일도 막힙니다. 예전에 계약금만 있으면 분양받았다가 잔금 때 전세로 유동성을 끌어내서 이거 메꾸고 했었는데 이게 막혔어요. 더 더 없어지고 있습니다. 여지껏 집값이 오른 건 부동산 시장에 쏟아진 유동성 때문이었는데 더 오르려면 여지껏 쏟아진 유동성 말고 새로운 유동성이 여기로 들어와 줘야 합니다. 비가 계속 내려야 집값이 계속 오르는데 비가 이제 안 오는 거죠. 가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가뭄, 문명을 몰락하게 할 수 있는 기상재앙이라고 합니다. 눈에 보이는 홍수나 태풍은 사자나 늑대의 공격 정도인데 더 무서운 건 은밀하고 완만하게 닥치는 가뭄이라고 해요.
코끼리에 비유를 한다고 하죠. 코끼리가 왔다는 사실을 알고 나면 피하기에 너무 늦다라는 뜻이죠. 가뭄이 오면 대기근을 가져오면서 찬란했던 고대 문명을 수도 없이 몰락시켰다고 합니다. 유동성 파티가 시장에 쏟아진 홍수였다면 이제 은밀하게 가뭄이 다가오고 있어요. 아무리 봐도 비가 쏟아질 수 없는 상황이죠. 규제 지역을 확대하고 다주택자 규제하면서 정책을 통해서 유동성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또 금융을 통해서 유동성을 차단하고 있죠. 부동산에 빌려주지 말라고 규제하고 있습니다. 정 빌리고 싶으면 비싸게 빌리라고 하고 있어요. 부동산 유동성의 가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의 상황입니다. 여지껏 쏟아진 비는 다 땅속으로 스며들어 갔어요. 다시 올라와서 땅을 적셔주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유동성의 비가 쏟아져야 계속 가격을 유지할 수 있는 건데 그러기엔 너무나 건조한 상황입니다. 제가 차분하게 얘기한다고 했는데 잘 안 됐네요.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